연세 74세랬나?
지금 4세.
74세, 그치? 옆에 머리가 엄청 집중이 돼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위에가 납작하거든요. 그래서 옆머리를 이렇게 다 밀었어요. 빠박이로 밀면 그냥 기급을 하실까봐 9mm로 밀었어요. 요렇게 올리시는 게 좋다고 그랬죠?
응, 응, 응.
<laughs> 요즘 투블럭은 이렇게 애들 앞쪽으로 눈썹 보일랑 말랑 이러고 다니거든요. 근데 얘가 곤란하니까 이제 손님은 이렇게 살짝 올리시고 그렇게 손질하시면 됩니다. 74세 할아버지가 옆머리를 지천을 즐기다가 제가 오늘 스타일을 74년 만에 처음으로 스타일 변신하셨어요. 이렇게 머리가 위에가 없어서 고민이시고 옆에 머리는 불룩해서 고민이신 우리 고객님. 9mm로 밀었더니 <laughs> 김정은 만들지 말라고 그래서 <laughs> 9mm로 밀었어요. <laughs> 아니 옆머리가 많으니까 모자를 써도 옆으로 삐지고 나온다고 해서 길르시더니 자르니까 이렇게 좋네. 이 쿠레노아가 100만 불짜리예요. 반대로 여기가 너무 집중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 중간을 김정은처럼은 안 잘랐지만 9mm로 이만큼 다 밀었어. 그러니 여기 축 처져 있고 여기가 적어 보였던 게 이렇게 가득 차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훨씬 전체적인 느낌이 고객님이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응.
이 전용 선생님 말 들어서 아주 20년은 젊어지셨다니까. 이제 젊은 애들은 20대는 이렇게 앞쪽하고 뒤쪽하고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그렇게 하고 가면 애들이 좀 말 놔.
이래서 <laughs> 요즘도 감리 일 하시는 거예요?
공고장에서 감리 일 아니지.
아니, 이제 일 생겨야 하지.
이제 그만두셨어?
이제 앞으로 이제 얼마 있으면 또 생기면 연락 와.
또 생길 거야. 평생 감리 일을 보셨는데 실력 발휘를 하시는 날이 금방 오겠죠? 이제 여기는 이렇게 왁스를 바르셔도 되고 이렇게 내리셔도 돼요. 그러면 옆머리 튀어나와서 불편한 거 커버가 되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숱이 조금 많아 보여서 스트레스가 덜하고, 네, 훨씬 나아요.
어, 많아 보여 좋겠는데. 응, 응, 응.
90대 할머니는 그 참빗으로 붙이고 70대 아드님은 <laughs> 왁스로 붙이시고.
아니, 됐어, 이제 빨리빨리 해.
<laughs> 알겠습니다.
다 했어.
<laughs> 우리 고객님 때문에 내가 행복하대.
<laughs> 진짜 너무 젊어졌지 않아요? 이 뒷모습 좀 봐.
응, 어, 젊은 사람 같아.
어머, 50대 아줌마 따라오면 어떡하지?
따라오면
아니, 모자 쓰면 하나도 안 비는데 뭐 그래.
이제 앞으로 모자 쓰면 안 되지.
모자 쓴다고 그랬잖아.
귀마개만 쓰셔야지. 이제 이렇게 이쁜 머리를 하셨으니까 귀마개만 하세요. 추우니까. 마스크 하시고 귀마개만 하세요.
뭔 소리야? 내가 모자 쓴다고 그랬잖아.
아니, 그때는 머리를 기르려고 컨셉이 기르는 거였으니까 모자가 필요했지만 지금은 이제 올겨울에는 <laughs> 마스크하고 귀마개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그거야 뭐.
아이, 모자 쓸 거야.
투블럭을 자랑하고 다니셔야지. 아니, 전문가가 시키는 대로 해야 스타일이 살아난다니까. 내가 요 유리창으로 내려다 볼 거예요. 그리고 전화 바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마음에 안 들게 하고 다니면 전화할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